안녕하세요. 목디스크 전문의 새나래병원 김준건입니다. 오늘은 목디스크와 어깨 질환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목이 아프면 목디스크, 어깨가 아프면 오십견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물론 이 말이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히려 목디스크는 목이 불편한 경우보다는 오히려 어깨, 팔을 더 심하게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때죠. 그래서 어깨 통증이 있을 때 목디스크와 어깨 질환과의 감별이 필요합니다. 먼저 어깨 통증의 양상으로 두 질환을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목디스크에 의한 통증은 주로 어깨 뒤쪽이나 목에서 팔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넓은 통증을 호소하지만, 어깨 문제로 의한 통증이 있을 경우 어깨의 앞쪽이나 옆쪽, 위쪽에, 즉 어깨에 국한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어깨 아픈 부위가 질환에 따른 약간의 차이가 있음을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가 아플 때 과연 이것이 목 디스크인지 어깨 관절의 문제인지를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픈 팔을 들어보는 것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올렸을 때 편안함이 느낀다면 주로 목의 원인이고, 팔을 특정 방향으로 위로 올리거나 열중 쉬어 자세를 했을 때 오히려 통증이 느끼면 어깨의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왜 목디스크 환자가 팔을 올렸을 때 편한 느낌이 무엇일까요? 팔을 올린다고 디스크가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팔을 내리게 되면 신경 역시 마치 탱탱한 빨래줄처럼 긴장하게 되지만, 팔을 들어 올리면 신경이 느슨하게 되어 여유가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한 신경 자체의 긴장도 및 신경 압박이 다소 감소되어 통증이 감소되는 겁니다. 진료실에 들어오는 환자의 모습도 약간 차이가 있답니다. 목디스크 환자는 어떻게 오신지를 아세요? 팔을 돌리거나 손가락을 털면서 들어오시죠. 어깨는 잘 돌아가는데 어깨가 아프다는 의미를 하는 겁니다. 손이 저리는 거는 이런 손을 터는 동작을 하는 거죠. 하지만 어깨 환자는 정말 다소곳하게 들어옵니다. 어깨를 움직이면 통증이 초래되고 안 움직이면 그나마 통증이 덜하기 때문이죠. 어깨 통증이 있다면 어깨 질환뿐만 아니라 목 디스크 여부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정확한 원인 파악을 통한 치료로 부드러운 목, 가뿐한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